네, 우선 제 소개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일정시대 이 현재 영당 이 동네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여기서 오랫동안 초등학교도 여기서 북일초등학교를 마쳐가지고 저는 이제 에, 공부를 열심히 잘해가지고 청주사범 병설중학교 거기를 들어가서 이 동네 이 수름제 근방에서 제, 저를 신동유로 해서 천재, 천재라고 소문이 나가지고 사범학교를 나왔습니다.
예.
중학교 졸업을 맡고 사범학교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에, 초등학교 교사도 육 년을 했어요. 그래 나는 공부를 더 해가지고 청주대학을 나오고 충북대학 대학원을 나와가지고 에, 고등학교 어, 한 십, 십삼 년 몸담았었고 교육청, 청주, 충청북도 교육청에 에, 십오 년간을 오래 있었어요, 제가. 그리고 충북대학의 강의를 십구 년을 했어요. 그리고 어, 교원대학에 오 년, 충청대학에 십 년, 한국방송통신대학에 오 년에서 대학 강의를 이십사 년을 했어요. 그리고 저기 저는 하도 평생을 잠을 못 자고 연구를 많이 하는데 거기에 국가의 행사도 많이 참여를 했어요. 민주평통 자문회의를 그게 엄청 어렵습니다. 헌법기관이요. 대통령이 의장인데 그거를 다섯 번밖에 못하게 되는데 나는 왜 여섯 번을 국가에서 시켰는지 지금까지도 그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서 국가의 통일관계 뭐 이 시간이 뭐가 됐느냐면 통일안보 전국 강사가 돼서 공산국가를 저 예를 들면 북한을 다섯 번을 갔다 오고 중국은 일곱 번, 러시아는 두 번, 그의 공산국가를 다 갔다 왔습니다. 공산국가를 가서 네가 본대로 국민들한테 떠들어라. 그래가지고 엄청 많이 제가 <laughs> 저 공이 갔다 와서 여기서도 어, 그때는 이 강의실이 없고 여기 현관에서 제가 식사 직전에 북한에 갔다 온 얘기, 어, 중국 갔다 온 얘기, 뭐 러시아에 갔다 온 얘기를 우리 에, 일가들한테 뭐도 많이 하고 각 고등학교에 다니면서도 하고 나중에는 제가 이제 전국 강사가 돼가지고 통일 안보에 대하고 국제정세에 대한 걸 강의를 예, 각 기관에서 저를 요, 어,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가서 어, 제가 본대로 얘기를 해요. 근데 거기서 가장 조금 남는 게 있는데 에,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 못하지만 북한도 가보니까 여기서 선전하고 하는 거하고는 많이 틀리더라고. 북한도 사람 살 때더라고. 다섯 번 내가 가봤어요. 왜 정부에서 일하냐고 항의를 제가 했어요. 중앙정보부에다 항의를 했어요, 제가. 에, 그때 내가 고, 그때 고등학교 윤리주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전국의 에, 중앙정보부에서 회의를 하고 교육을 시키는데 거기서 내가 탁 터놓고 얘기했어요. 왜 북한 사람도 우리하고 똑같은데 애들 도, 도, 도덕체계 예, 뿔도 달려놓고 얼굴도 빨갛게 전부 나쁘게만 거짓말을 했는데 얘들이 커가지고 대학 들어와가지고 어떻게 하느냐면 예를 들면 중앙대학 내가 한번 갔었는데 거기에 북한에서 너무 월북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강의를 뭐 중앙대학 애들은 다 하는데 쉬는데 나하고 나랑 완전 앉았는데 그 사람 머리를 막 애들이 와서 막 만져봐. 그래 그 사람이 아 왜 내 머리를 만져요? 이렇게 뿔이 있나 없나. 내가 그 얘기를 하면서 현장에 그 얘기도 하면서 중앙정보부에 있는 사람들한테 사실대로 가르치자. 사실대로. 애들이 커, 어려서 그렇게 가르쳐줬는데 대학 들어와서 이렇게 이런 짓을 한다. 중앙정보부에서 손바닥을 탁 치며 선생님 말씀이 옳습니다. 선생님 말씀을 들으려고 이렇게 어? 회의를 한, 한 겁니다. 그래서 그때서부터 그때서부터 뭐예요? 텔레비에 북한의 실정 그대로.
평양광장 엄청납니다. 뭐 우리나라 사람이 가보면 기절할 정도로 잘 해놨어요. 그래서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면 북한을 사, 북한데도, 북한도 사람은 살 때다. 그럼 지금 내가 가장 걱정은 에, 여기서 웬만한 얘기를 많이 했지만 국가에 대해서 밤낮 없이 걱정을 많이 하고 살아요. 저는 뭐 때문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저, 전쟁이, 저는 저 교회 원로 정도입니다. 교회 원로 정도라 새벽마다 새벽마다 국가에 대한, 대한 뭐 우리 가족, 우리 이 주변 사회의 기도는 물론이지만 국가의 안보에 대한 기도를 새벽마다 엄청 기도.
예, 이 성목관을 짓기 이전에 청주시청에서 여기를 성역화하려고 우리 서, 우리 선조들 어, 관리들한테 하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왜 우리가 제사 지내지 왜 시청에서 지내냐고, 아, 이거 안 된다고 이렇게 거절을 했어요. 그러는 바람에 저, 이 아주 좋은 기회를 놓쳤어요. 이 성목관 만드는 걸. 수십 년을 그냥 여기 옛날에 그 신 남루한 데서 저 제사도 지내고 회도 하고 계속 이 성목관에 대해서는 얘기를 오래전부터 얘기해 왔는데 요 오 년 전에 에, 저 우리 총회에서 진짜 결정이 돼가지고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에 이게 완성이 되, 됐습니다.
조상을, 조상을 섬기는 나는 우리 대, 에, 저기 동학, 동학, 동학사에, 동학사에 어, 숭모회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나라 충신을 단군이 제일 어른인데 충신 오백, 백오 명을 모시는, 예, 내가 거기 회원이요. 거기 저 숭모회 회원이요. 그러니까 거기에도 관심이 엄청 많아서 어, 거기도 뭐 일 년에 동학사에 몇 번씩 갔다 와요. 그러면 이 숭, 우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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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청목관을 짓자고 주장을 엄청 많이 몇십 년부터 한 거예요. 이게 뭐 어제 오늘 한 게 아니라. 그래서 작년에 아마 작년에 완성한 것 같습니다. 이 오늘 개관식을 했는데 앞으로 우리 저 목원 할아버지는 우리나라
애교, 어, 이, 저, 이색하면 중국에서나 어디서나 제사를 지내줘요. 거기서도. 그리고 유명한 사람이야. 우리나라에서는 에, 서울에 에, 우리 저, 큰 영당이 있습니다. 서울 사대문 안에 에, 여기 이씨왕조하고 우리 목은 왕자고 밖에 없어요. 그렇게 유명한 자손이고 서울에도 제가 거기, 거기에도 예, 많이 관여를 하고 여, 여기 아, 여, 여, 인터뷰한 우리 저, 저 이사장 저, 저 성함이 <laughs> 생각이 안, 안 나네. 그 양반이 거기 에, 이사장으로 한산이가 종중의 대표로 있다가 요 작년인가 재작년에 에, 에, 저 임기를 채우고 나왔어요. 그 유명한 분입니다. 그냥 꿈은 한의사였었어요.
근데
한의사고 선생님이었었어요. 나, 나는 어렸을 때 꿈을 이루었어요. 한의사는 못했지만 선생님을 나는 했는데 초등학교에서요. 뭐 여기 저 수성초등학교에서 어, 유명한 교사가 돼가지고 중학 육 학년 다니면 오래인데 돈도 엄청 많이 벌었어요. 땅도 많이 사고. 그래서 고등학교에서도 어, 유명한 선생님이 돼가지고 어, 한 학기에 오 년 근무에 교장이 교육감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육 년 근무한 적도 있고, 아까 얘기했지만 충북대학에 십구 년 강의하고 한 거 대학 강의를 어, 여러 군데를 다니며 했는데 이십사 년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꿈은 이루었습니다. 우리 식구는 예, 부잣집 딸이고 공부도 예, 많이 해서 유학도 팔 년 갔다 온 사람이고 대학 교수였었어요. 지금은 할머니지만. 예, 그래서 교회 지금 권사인데 교회 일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내가 채, 재산을 좀 줬는데 그 재산을 교회 준다고 그러면 주라고 내가 주라고 이렇게 국가관도 좋고 이 하나님 섬기는데 최고의 그 이 뭐야 성직자입니다. 보기만 하니까 건강관리 잘해서 오래오래 살으라고, 당신 사랑한다 정도가 아니라 오래오래 살으라고 하나님이 복을 가지가지 주었다고 그렇게 해서 본인이 고마워해요. 여보, 당신 사랑해, 사랑보다도 더, 더 하나님한테 복을 받도록 기도해요. 당신이 나 야, 몸도 허약한데 예, 맨날 음식을
아주 그냥 과학적으로 해줘서 내가 지금 팔십육 세 이렇게 오래 사는 것도 당신이 관리를 해주고 도와줘서 해줬는데 앞으로도 계속 도와주시고 엄청히 예, 당신을 사랑하고 감사합니다.